일렙 더블유 드리블 미쳤니? 아, 니달리 쓰면 안 들어. 아, 카정 가려고? 음. 우르곳의 라이즈 서포 지리네. 새끼가 미쳐가지고. 아, 내가 족박거니 저런 거에 당하게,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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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뭐하냐. 스시 블랙 많이 들고 왔지, 충분해. 타곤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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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곤산! 타곤산! 우르곳도 만화 없으면 거의 병신 챔프거든? 아, 씨발 새끼. 존나 무섭네, 씨. 우르곳 씨에스 네 개다. 아, 라인 안 좋아, 라인 안 좋아. 라인 안 좋아, 라인, 라인이 안 좋아, 이거 싸우기에는. 라인 안 좋아. 일단 대포 살아남았으니까 존나 땡겨지긴 하는 라인이야, 이거. 땡겨져, 땡겨져. 어. 아, 근데 대포, 대포, 아, 못 먹었다. 아, 씨발, 오지 말라고. 땡겨서 다 먹는 거 보여준다, 저 다 먹는다. 다 먹긴 개풀, 씨. 다 먹긴 개풀, 씨발. 견제 좆돼서 아무것도 못 먹었다, 씨. 아, 라이즈 더블유 무서워가지고 못 먹겠어. 라이즈 더블유 맞으면 바로 우르곤한테 뒤진다니까.
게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각. 아싸! 라인은 좀 유지하고 갈게요, 이거. 안 밀고 그냥 유지하고 가야겠다. 어. 라인 유지하고 가야지. 이거는 뭐 라인 안 밀고 그냥 유지하고 갈게요. 여기 유지하고. 음. 유지하고 라인 관리. 음. 밀려도 저게 나아. 어리, 저 라인에서 한, 한 칸 더 밀어봤자 어차피 미니언 안 땡겨져, 저거. 미니언 꼬라박지도 못해. 딱 유지되잖아. 어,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괜찮은 거요. 이거 괜히 밀면 미니언 여러분들 넘을 수 없는 건, 랜턴 안 주냐? 저 건들면 이런 미니언 아예 못 먹어요, 저거. 어. 라인 이것도 되게 안 좋다, 사실. 존나 안 좋네요, 라인이. 환상적인 씨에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르곳한테 그 설 때 그 뭐냐, 그 이 스킬 이름이 뭐죠, 여러분들? 정확히 이 스킬? 그것만 안 맞으면은 뭐. 그럼 나 족밥으로 보나? 쓰레쉬 약간 몸빵 삼아가지고 패면은 지금 내가 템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어이, 씨발 새끼 존나 세다. 와, 미친 우르곳. 와, 못 이기네. 족발렸네. 이 대일은 좀 아닌 것 같다. 아무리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르곳 씨발 킹왕짱 존나 세네. 와. 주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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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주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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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춤. 음, 씨에스한테 이거 C 잡겠는데? 잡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미니언한테 다 쳐맞았죠? 오케이. 음, 주춤 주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깔끔해. 오늘 분위기도 좋고, 음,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씨에스 개 노사람이라고 하는데 bottom 안 봤냐? 딜교 존나 심한 거. 서로 못 먹었다 딜교하느라. 우르곳도 내가 보기에 약간 투신 스타일이야 보니까. 가면 바로 딸 수 있어 이거. 랜턴 줘봐. 랜턴 랜턴. 라이즈는 아니고 튀어야겠지. 오우씨. 어우씨. 어, 씨에스 역대급인데 트리플 킬을 먹긴, 삼 킬을 먹긴 했는데 역대급 씨에스. 오리라니. 아, 딜교하느니 대포 먹는 게 이득이긴 한데. 싸우면 이긴다. 육 렙이다 이거. 싸우면 무조건 이긴다 우리가. 어. 질 수가 없. 스킬 하나 더 있다는 게 존나 큰 거요. 스킬 빠졌어 빠졌어. 들어가면 이길 것 같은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Good. 아주 좋았어. 오케이. 어, 스킬 빠지면 바로 작살 나는 거지 뭐 씨발. 어. 응시야 먹혔냐? 아, 씨에스 지금 근데 삼십 개냐? 삼십 개? 아, 부시지 말자. 아직은 좀 더 스노우볼. 스노우볼을 좀 더 굴려야 될 타이밍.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망치에다가 똥신에다가 똥신에다가 장갑? 음. 코르키는 솔직히 말해서 마나 물약이 지리긴 하는데. 어, 보고대토이 안녕? 밥 먹었냐? 어, 어서 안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똥신을 수배노라 하냐?
학살 중입니다. 전장을
자, 지금 우리 공부 빠르다 지금. 어, 게임 존나 좋은데? 이런 게임은 좋아. 어, 상당히 좋구요. 어? 무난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라이즈 서폿이 나쁜 건 아니었어. 원딜 묶기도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문제는 뭐냐면은, 우르곳이나 이런 거 스킵하지만 거의 병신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사거리도 너무 짧고, 사백오십에다가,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내 다실, 내 다실 하지 마라. 어, 형 G랭크니까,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의는 지켜줘라. 어. 일단은 제발 투포 좀 사올게, 투포 좀. 음. 음, 그 상물바나, 어, 형방송 플래티넘 달았어? 오, 기적인데? 어. 특정 채플은 나한테 배울 게 좀 있지? 그래도, 어. 자, 워 존나 뛰어오고 있다. 아니, 스베누야, 배치충으로 골드간 거잖아.
학살 중
아, 너는 갈 수 있냐? 어? 좀 가고 좀, 새끼야. 아갈 좀 털어, 이 새끼야, 씨.
거의 이십 분 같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음. 아니요, 막 싸우면 또 못 이겨. 이게 리그 오브 레전드가 이게 사람 대 사람이 하는 게임이어가지고 스킬 빠지고 막 그냥 싸우면 그냥 져, 진단 말이에요, 이거를.
전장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더블 킬!
<laughs> 왕신겸이래. 아흠, 게임이 좀 그렇네. 음. 이 와중에 스택 존나 열심히 쌓고 있네. 나는 마관신에다가 흠단. 어우, 십오 분 때문에 너무 럭셔리한데, 이거? 필승아, 또 찡찡거리고 있냐, 너는? 어? 쟤도 공 땡칠이야? 쟤도 땡칠임? 족빠지네? 아, 못 봤는데, 쟤도 땡칠이었네? 땡칠이 좋대네? 어. 아, 미안. 씨에스 뭐, 어. 어, 미어, 미드 비게이브 다 처먹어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평균 이때면은 뭐 씨에스만 잘 먹어도 원래 트포 하나에 똥신 정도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걸 트리니? 그럼 더블 킬? 보겸이 형 깃볼 한 시간 기준 육십일 번 만진다고 내가 일 분에 한 번씩 만지냐, 깃볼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성모야 밥 먹었냐? 어. 아, 시야가 안 돼 있어, 정글에 지금. 어, 성모 어서와. 음. 트리니 사 킬 쳐먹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막어, 막어. 이거 게임 비벼진다, 잘못하다가. 어, 남의 스물 안녕?
탑을 파괴했습니다.
도피 새끼들 존나 열심히 하네. 근데 mana가 약간 노엠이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사
와우, 전설의 천재 보겸. 와, 이거 보르키 어떻게 막냐, 이번 판. 칼서렌각.
되었습니다.
지금 제드랑 라이 피바라기가 답이긴 하지. 이게 르블랑이라든지 제드 같은 누커 있을 땐 피바라기가 답 아니냐? 피바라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게 누커들이 있을 때는 약간 그 피바라기의 그 쉴드가 몇 정도 커버 쳐주냐 얘들아? 피를? 피바라기의 쉴드가 한 삼백 정도 해주냐? 만렙 기준 삼백오십 정도. 무시 못하지 원딜한테는. 만렙 찍어봤자 이천 좀 넘으니까. 어. 수레시야, 어? 저격해 그냥. 어. 원딜 혼자 다니는 건 좀 자살행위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게임 비벼진다니까. 이러다가 진짜로 이 게임이 처음에 많이 먹은 거라고 후반에 한두 명 자르는 거랑은 차원이 틀려가지고 이 제압kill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제압이란 게 있어가지고 처음에 잘 것도 필요 없어. 후반에 한두 명 잘리면은 바로 게임 터져 진짜로.
파괴했습니다.
롤이 그게 좋, 어? 역전이 돼가지고 롤이. 어, 김초도 어서 와라. 내가 자기 전에 딱 창밖을 바라보면서 롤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야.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하고 있을, 잘할 수 있을까? 어? 시청자들이랑 소통을 잘할 수 있을까? 어?
학살 중입니다.
이 대 일로 이기고 있네. 아, 진짜로? 어. 시청자들이랑 어떻게 나랑 소, 소통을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만 해요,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왜 소통 안 하냐고요? 아, 근데 왜 나랑은 소통 안 하냐가 아니라, 글쎄, 왜 소통 안 하냐는 말이 있으신데, 너랑 안 하는 거지, 나머지 시청자들이랑 소통하고 있어. 미안한데. 어, 너랑 안 하는 거지, 미안한데, 그, 나머지 시청자들이랑 소통을 하고 있다. 어, 너의 착각이야, 그것은. 어, 어, 진짜로 이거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지? 서비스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별빛 소나기. 아이고, 대정역가까지 동시에 찌찌뽕. 아, 고마워, thank you. 음, 아, 우리 친구들. 아이고, 우리 친구들 때문에 먹고 살아. 어? 응, 알아, 구세성아. 어. 보겸스? 아, 그건 애들이 너무 많이 던져가지고. 물론 이 아이디도 애들이 존나 많이 던지는데, 이 아이디 존나 많이, 이 아이디 만나면 애들이 많이 던지는데, 보겸스는 겁도 없이 던져가지고.
전장의 지배자.
이 새끼들 아가리 개터네, 이 새끼들. 루덴, 어, 니달리 되게 잘 컸네. 어. 나섰으면 작은 거 탐내게 돼 있지. 어. 그 마음 내가 이해한다. 끄덕. 오케이. 음. 음, 아, 템틀이 정말 정옵이야. 정옵. 던파 언어로, 던파계의 언어로 정옵. 와우. 지금 워윅의 우르곳의 라이즈에 제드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수은 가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아, 진짜 안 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걸 들어오네. 그냥 쟤 멘탈 나간 것 같아요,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죽어, 이거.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음, 보기 왜 먹쇼 안 하냐고? 다시 했으면 좋겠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화면 터치하시고 상봉 추천 여러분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화면 터치하시고 상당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음. 아, 이런 분위기 얼마나 좋아. 어? 음.
팀은 또 좋았네. 원래 이런 게임은 내가 커도 약간 다른 라인에서 존나 터지면서, 어, 진짜로, 어, 진짜로 이런 게임 같은 경우 무난하게, 아니, 지는 패턴이 뭐냐면은 내가 존나 컸어. bottom에서 존나 컸는데, 이제 기분 좋게 룰루랄라 하고 이런 게임 멘탈 많이 터지지. 룰루랄라, 조, 룰루랄라 존나 하고 있는데, 어, 룰루랄라 존나 하고 있는데, 이제 top이나 이제 미드에서 존나 커서 내려오는 거지. 음. 어떻게 버스냐! 다 터뜨렸는데, 후반 딜달이지, 뭐, 그거. 아힝, 흥행흥항? 저도 많이 봤는데, 어. 보겸이 못하는 챔프 있나요? 나? 못하는 챔프? 글쎄, 못하는 챔프라고 말하면 안 되고, 어, 다룰 줄, 다룰 줄 모르는 챔프? 어. 글쎄, 안 해본 게 이제 샤코? 샤코 뽀삐? 네, 그, 샤코는, 음, 어. 샤코는 내가, 어, 플래티넘 보겸 어서 알아. 샤코는 내가 좀 아픈 추억이 많아가지고, 내가 예전에 그 저격수 중에 고객만족 심해탐험이라고 롤, 다, 롤 많이 접었더라고, 애들이. 걔가 있었는데, 걔가 내가 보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기로서는 챌린저 아니면은 헬퍼라고 하더라고. 음, 음. 고객만족 심해탐험이라고 있는데, 음, 걔 다시 보기로 사람들 보면 헬퍼 아니면은 챌린저라고 하더라. 헬퍼라고 하던데, 거의. 어. 반응 속도 말도 안 되고, 무빙으로 다 피하고, 논타겟팅 하나도 안 맞고, 어. 고객만족 심해탐험 원딜도 되게 잘하고, 다 잘해. 어. 다 잘해. 어. 스킬 같은 것도 안 맞아. 어.